김치 없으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는 우리 민족. 한식의 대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고유의 음식 김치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얼큰한 민족의 맛을 보여주기 위해 준비한 오늘의 테마 맛집, 김치의 무한 변신을 만나러 지금 출발합니다. 첫 번째 김치의 변신을 보기 위해 찾아간 곳은 바로 부산의 해운대구인데요. 익숙한 맛이 제일 무서운 법. 집에서도 자주 해먹는 김치찌개지만 나와서도 꼭 먹어줘야 하는 베스트 점심 메뉴입니다.
김치찌개 이 정도 맛있는 집도 극히 드뭅니다.
100점이에요. 그냥 모자란 데가 없어요.
점.
그 비법이 너무 궁금해요.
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사장님, 이게 손님들이 김치 칭찬을 많이 하던데 이 집 김치만 특별한 점이 있습니까?
예. 아, 예. 따로 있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에가 전부 김치.
김치요?
예, 이 전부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게 다 김치라고 예?
1년에 한 3,000포기 정도를 담아갖고 좋은 창고에 넣어놓고 이제 12월 달에 담아서 3월 중순까지는 밖에 두고 익혀서 3월 중순 되면은 좋은 창고에 넣어놓고 저장하면서 여기서 한 트럭씩 갖다 쓰거든요. 전라도 쪽에는 좀 약간 추운 지방이라서 10월 달 넘어가면 눈이 와요. 그러면 그게 배추가 얼어 있는 상태니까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단맛이 더 많이 나요.
그럼 이제 이 집의 김치찌개 만드는 법을 알아봐야겠습니다. 일단 잘 익은 묵은지를 통으로 꺼내 물에 헹궈주는데요. 어라, 이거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벗겨서 백김치가 됐습니다.
예.
씻은 김치를 넣네요.
2년 정도 묵히면은 군내도 약간 나고 고춧가루도 좀 약간 씹히는 맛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약간 털어내고 새로운 고춧가루 양념을 넣어가지고 끓입니다.
어, 음.
김치와 파를 넣어주고 국내산 생고기를 약간 삶아 넣어주는데요. 거기에 다진 마늘, 두부, 고춧가루까지 매콤한 맛을 끌어올려줄 청양고추도 넣어서 칼칼하게 끓여주면 김치찌개 완성! 또 흰쌀밥에 노릇노릇하게 구운 달걀 후라이까지. 달걀 후라이를 한두 번 뒤집어본 솜씨가 아닌데요.
직원이십니까?
아, 저?
어, 어.
아, 아니요. 손님인데요.
손님인데 이게 요리를 하고 계십니까, 이게?
아, 이거 이거 무한리필이라서 <laughs> 하고 있어요.
뭐 하시요?
예. 이거 다 먹고 가도 돼요.
어, 다 먹고 가신다고?
반찬은 셀프입니다, 고객님. 네, 취향껏 고를 수 있고 내 마음껏 가져다 먹을 수 있어 최고. 게다가 가지수도 다양해 반찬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요. 하지만 딱 먹을 만큼만 가져가야 하는 센스는 다들 아시죠?
반찬 이게 직접 담으시면 안 번거로우세요?
네, 전혀 번거롭지 않고 그래서 이제 먹고 싶은 것만 담고 안 먹을 거는 애초에 안 담으니까 음식물 쓰레기도 안 나오고 그리고 원하는 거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번거롭진 않고 좋아요.
음.
깔끔하게 차려진 반찬에 얼큰한 김치찌개 하나면 오늘 한 끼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데요. 영롱한 김치의 자태, 흰 쌀밥에 돼지고기 한 점, 김치 한 점 올려 먹으면 끝. 아니, 김치가 맛있으니까 국물 맛이 아주 죽여준다 아닙니까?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김치찌개, 내 마음 다 보글보글 끓어오릅니다.
일단 양이 많고 그다음에 맛도 있고 고기가 부드럽고 김치가 좀 더 맛있어요.
이게 애들도 잘 먹고 뭐 다른 거 먹으면 항상 부대끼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한국 사람은 한국 음식 먹어야.
음. 음.
김치의 또 다른 변신을 보기 위해 찾아간 곳은 부산 진구에 위치한 한 음식점. 자리를 가득 메운 내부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지글지글 구워지는 이 소리. 어라, 근데 100이면 100, 모든 사람이 똑같은 메뉴만 먹습니다.
사장님, 저 메뉴판에 메뉴가 하나인데 하나의 이유가 뭡니까?
네. 이 음식에만 계속 미쳐 있다 보니까 다른 음식은 아예 신경을 못 쓴 것 같습니다. 네, 단일 메뉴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돼지고기랑 김치 같은 경우는 유행을 안 타고, 호불호 안 갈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음식이다 보니까 이제 같이 접목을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고기의 잡내를 없애고 불향을 입히기 위해 불 속으로 과감하게 들어가는 고기. 화려한 불의 향연, 돼지고기 깊숙하게 배어든 불향이 딱 취향 저격인데요. 거기에 양파와 이 집의 비법 김치까지 투하에 볶아주면 끝. 윤기 가득 돼지김치구이 하나의 메뉴가 모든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돼지와 김치가 마치 원래부터 한 몸이었다는 듯 최고의 조화를 자랑한다. 국내산 암돼지와 사장님이 직접 담근 김치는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 알겠습니까?
맛이 어떠세요?
김치 양념이 맛있고 마상의 맛이에요. 휴무 날에는 매일매일 오고 싶은 정도?
음.
여기가 김치랑 고기가 조합이 말 안 해도 아시지 않습니까? 최고입니다.
사람들이 엄청 그 맛있다고 칭찬 잘 하는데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가 뭡니까?
네. 아무래도 질 좋은 재료 쓰면서 변함없는 맛 유지하는 게 제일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어, 특별히 맛이 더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네. 그렇죠. 저희는 오픈 전에 항상 직원들이랑 매일매일 음식을 미리 만들어서 먹어보거든요. 네, 저희가 먼저 먹어보고 그리고 손님들한테 이제 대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맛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집 메뉴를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깻잎을 깔고 돼지고기와 김치 한 점씩 올려주고요. 양파와 마늘도 사이좋게 하나씩, 또 취향에 따라 옥수수콘도 넣어 한 입에 쏙.
돼지김치구이 최고예요. 사장님 볶음 하나 주세요.
역시 마무리까지. 이게 뭐겠습니까? 이것 때문에 맛있는 고기의 유혹을 참고 남겨둔 보람이 있습니다. 꼬들꼬들한 밥알에 매인 맛있는 양념이 행복의 미소를 절로 짓게 하는데요. 돼지 김치구이를 먹었지만 또 새로 먹는다는 마음가짐으로 끊임없는 수저질. 이 볶음밥이 있어야 오늘의 식사가 비로소 완성됩니다.
예, 이 집은 볶음밥 안 먹고 하면 섭섭하죠.
아, 볶음밥 맛있어요?
볶음밥이 최고죠.
김치의 마지막 변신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음식점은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했는데요. 혹시 내가 일본에 온 게 아닌가 의심됩니다. 여기에도 김치 요리가 있다고요?
아니, 뭐 드시러 오셨습니까?
김치 치즈 나베요.
김치 치즈 라베요. 김치 치즈 나베요.
이것이 바로 손님들이 말하던 김치 치즈 나베인가요?
저희 김치 치즈나베는 김치와 돈가스가 함께 들어가 있는 국물 요리인데요. 정통 일본식 돈가스에 김치를 넣은 한국식 퓨전 음식입니다. 돈가스만 드시면 약간 느끼할 수 있으니까 김치를 넣어서 약간 담백함과 고소함을 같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돈가스와 김치, 치즈, 달걀의 환상의 조화. 비법을 알기 위해 주방으로 달려간 제작진. 일단 빵가루를 가득 묻혀준 돈가스를 기름 속에 투하하는데요. 바삭하게 튀겨진 돈가스는 잠시 두고 냄비에 양파를 깔아주고 버섯과 오늘의 주인공 김치도 넣어주는데요. 잠깐만요. 수상한 색깔의 액체를 넣는데요.
육수를 넣으시는데 육수 저거 뭡니까?
아, 저희가 이제 나베 육수를 새로 저희가 간장 베이스로 해가지고 그거 가쓰오부시랑 같이 넣은 육수거든요. 이게 우려내가지고 만든. 예, 우리나라식으로 약간 멸치 육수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담백하고 예, 그래가지고 김치에 약간 매콤함과 이게 잘 조화가 어울려져가지고.
비법 육수와 김치가 잘 끓어오르면 아까 바삭하게 튀겨준 돈가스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넣어주고요. 여기에 두꺼운 치즈를 가득가득 올려줍니다. 슬라이스 치즈도 한 장. 그 위에 달걀 하나 톡 깨 넣어주면 비주얼 최강, 맛도 최강 김치치즈 나베 완성입니다. 느끼함, 그게 뭔가요? 돈가스의 기름 맛을 우리 김치로 중화시켰습니다. 얼큰한 국물 맛에 이 녀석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쭉쭉 늘어나는 치즈와 돈가스 한 입 해주고 약간 느끼하다 싶을 때쯤 김치와 국물 한 입으로 무한정 들어갑니다.
남에 드셔보시면 맛이 어떻습니까?
일단 돈가스가 좀 느끼한데 김치가 들어가서 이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술을 좀 한잔 했는데 이 국을 마시니까 더 이제 해장이 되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돈가스하고 치즈하고 조화가 돼가지고 아주 맛있어요. 근데 이게 느끼하지 않고 김치하고 이렇게 돈가스 같이 조화돼서 그렇게 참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최고입니다.
김치의 매력은 이미 전 세계에서도 알아주는데요. 한국인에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김치의 무한 변신 잘 보고 오셨습니까? 매콤새콤한 김치 요리로 오늘도 든든한 한 끼 채우시길 바라겠습니다.